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영양사 모의고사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론 공부는 아마 다 해, 하시고, 그다음에 개념을 정리하시고 나서 네, 문제도 좀 풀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조금 더 많은 문제를 이제 풀어보고자, 점검하고자 이렇게 풀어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뭐 이렇게 긴 어떤 이론적인 이야기를 하지는 당연히 못하고요. 예, 요 문제에 대한 답이 요건데, 요런 것들이 왜 답이 안 되는지, 예, 그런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영양학이고요. 우리가 어, 이 삼십 문항씩 그 보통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강의한다고 하면 거기에 한 삼십 문항씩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오전에는 일, 이, 삼 회 이렇게 문제를 한 구십 문제 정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도 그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셨을 수도 있고, 예, 아니면 그냥 지금 바로 보면서 이제 제가 문제 읽는 동안에 얼른 답을 찾으실 수도 있고요. 근데 미리 한번 이렇게 답을 제가 말하기 전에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 내 생각은 이랬는데, 아, 앞에서 설명하는 거 보니까 내 생각이 지금 요, 요게 조금 고쳐야 되는구나. 요거를 파악하는 게 더 좋거든요. 지금 내가 지금 확실히 아는 게 뭐고, 아, 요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되는구나를 좀 찾아서 보완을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답을 말하기 전에 사실은 한 번 정도 이렇게, 아, 이게 답일 것 같다. 아, 미리 풀어오시든지 아니면, 예, 눈으로라도 지금 같이 보시면서 답을 찾아보세요. 자, 일 번 문제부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의고사 일 회라고 되어 있고 일 번 보시면요. 자, 괄호 안은 대상 집단을 구성하는 건강한 사람들의 일일 영양소 필요량 분포치의 중앙값으로 대상 집단의 절반, 자, 절반이라는 말이 제일 중요하죠. 절반, 대상 집단의 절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필요량을 충족하는 값이다 했으니까 이건 평균 필요량의 개념입니다. 대상 집단의 절반 정도가 충족하는 값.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만약에 이 평균 필요량에다가 두 배의 표준 편차 값을 더한 값이다. 그러면 권장 섭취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권장 섭취량은 보통 구십칠, 팔 퍼센트 사람들의 충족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이런 힌트가 나왔어요. 이거는 자료를 평균 필요량에 대한 정확한 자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권장 섭취량을 정할 수 없을 때 제시하는 값이다. 그러면 답이 뭐가 돼요? 충분 섭취량. 그래서 이런 어떤 포인트, 키포인트가 되는 단어를 갖고 그 답을 딱 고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한 섭취량 개념, 건강 유해 영향이 나타나지 않는 최대 섭취 수준.
뭐냐? 그럼 상한 섭취량 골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 번이고요. 요 네 가지의 개념을 지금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셔서 정리를 한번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번. 서당을 포도당과 과당으로 분해하는 물질로 소장에서 분비하는 것은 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도 있단 말이에요. 소장에서. 특히 지금 서당이니까 아, 소장에서 분비되고 서당, 즉 이당류를 단당으로 분해하는 이당분해 효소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당분해 효소인 슈크라제, 말타제, 락타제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구강에서도 아밀라제가 분비가 되고요. 구강에서 아밀라제, 프티알린이라는, 그리고 이제 췌장에서 분비되는 또 아밀라제가 있어요. 아밀롭신이라고 하는. 그리고 소장 자체에서도 분비되는 탄수화물 소화효소가 있는데 소장에서 분비되는 애들은 이당류를 분해하는 이당분해 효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슈크라제, 말타제, 락타제가 나오는데 그 여기 문제에 보니까 서당을 분해하는 애래요. 서당, 슈크로즈를 분해하는 효소. 그러니까 슈크라제 일 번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혈당지수, 지아이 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잡곡밥이 흰쌀밥보다 낫지요. 예. 이 지아이 지수는 탄수화물 식품 먹었을 때 얼마나 빨리 혈당 수치를 빨리 올려주는지 그 속도를 수치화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식이섬유가 많거나 복합당이 이거나 하면 단순당보다는 서서히 올립니다. 지아이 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일 번 틀렸고, 이 번 채소 해조류는 어때요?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식이섬유 많고 하기 때문에 단당 같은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혈당 지수가 낮겠죠. 반면에 단당, 이당은 금방 분해돼갖고 금방 혈당 올려주잖아요. 혈당이 빨리 올라간다. 즉 지아이 지수가 높은 대표적인 식품이고요. 사 번 섭취한 탄수화물이